저 몰래카메라로.
뭐 보는데?
전국 노래자랑 남희석 선배님으로 엠씨 바뀌지 않았습니까?
어, 어.
그래서 진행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배우려고 보고 있었습니다.
어, 진행 배우려고?
예.
너 말까란가?
저는 아무래도 얼굴이나 몸가라보다는 말까라 쪽으로 가고 싶어서.
근데 신곡파출소에서는 너 지금 이상한 표정 같은 거 그거 하잖아? 그래, 이 이상한 표정. <laughs> 아, 근데 말로 하는 개그를 하겠다?
예, 말로 하는 개그를 좀 하고 싶어요.
예전에 개그 콘서트 아무 말 대잔치라는 코너 알아?
어, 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인스타에서 십 년을 앞서간 쇼츠라고 해가지고 역주행 중이잖아. 어. 거기 아무 말 대잔치 거기 엠씨가 누구야?
누?
나잖아. 그럼 나부터 넘어야겠네.
아, 예.
그럼 멘트 좀 쳐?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항상 신속하고 정확하게 게임을 중계해드리는 캐스터 전용준 인사드립니다. 지금부터 털보먹방 시작합니다.
어? 이거 먹으러 커피? 어? 뭘 시작하는데? 뭐가? 어, 어떤 거 어떤 거? 뭘 뭘 뭘? 빨리 빨리 궁금해지게 빨리 얘기해봐. 뭘 시작하는데? 어?
오셨다. 언어의 마술사 엄마 변기수 선배님.
이야.
말까라는 선배님한테 배워야지.
어떻게? 너네 그 말 잘하는 개그 하고 싶니? 어떻게 어떻게 하면 잘하는 줄 알아?
어, 잘 모르겠습니다.
몰라? 자, 모르면 배우자. 배워서 익히자. 익혀서 써먹자. 아, 자, 일 교시로 들어간다. 어렸을 때부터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개그맨들은 돌잡이 할 때 뭘 잡는지 알아요? 바로 마이크를 잡아요. 왜? 말을 잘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잡는 거지. 어, 우리 김은희도 어떻게 마이크 잡았지?
마패 잡았습니다.
마패 잡았다고? 아, 그렇다면 이 교시로 넘어간다. 개그맨이 잘 되려고 할 때 그때가 어느 때냐? 바로 이십 대 때가 머리가 팽팽팽 돌아가면서 막힘없이 주저리 없이 막 이야기가 술술술 나오는 아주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나이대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본인의 전성기를 쫙 끌어들여야 되는 게 있단 말이죠. 자, 우리 김은희가 스물 몇 살이지?
서른네 살입니다.
서른, 서른네 살이라고? 그렇다면 삼 교시로 넘어간다. 우리 김은희는 다음 생에. 자, 삼 교시는 말이죠. 여러분들 글로벌 개그맨이 되기 위해선 영어도 어느 정도 필요해요. 자, 오늘 배울 영어는 바로 감사함을 표현한 영어. 뭐가 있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떻게 읽나요? Thank you 아니죠. Thank you 맞습니다.
와.
땡땡땡 아니죠. 땡땡땡 맞습니다. 비슷한 표현 뭐가 있나요? 동그랑땡 아니죠. 동그랑땡 맞습니다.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아니죠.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야.
그냥 말 계속 주저리 주저리 하다 보면 아, 말 잘하는 개그맨 될 수 있어요. 화이팅!
어, 선배님.
자, 간다.
들어가십시오. 선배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저게 바로 말까라야. 말을 쉬지 않고 해버리잖아.
아, 네. 오.
그런 게 있었다고. 아이디어 회의 때 막내가 원래 받아 적어야 되잖아, 대본을.
예.
근데 말이 하도 빠르니까 받아 적을 수가 없어가지고 최초로 녹음기를 키게 만든 장본인이야.
와. 와.
개콘에 두 명이 있어.
네.
한 명은 변기수, 한 명은
네.
어, 털기 좋은 날이야. 아 좋아.
다른 한 분이 바로 이분이시야.
야, 만나면 반갑게 우리가 털어줘야지. 후루짭짭 후루짜짜 맛 좋은 만남. 짜루짜루 진짜 루.
선배님 말을 얼마나 잘하시는 줄 알아? 선배님이 말로 뭐까지 파셨죠?
어, 여자한테 한눈 빼고 다 팔았지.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자, 여러분 만나 반갑습니다. 서장훈한테 키높이 깔창을 팔고 홍석천한테 머리핀을 파는 남자, 아프리카의 히터를 팔고 남극의 에어컨을 파는 남자, 지하철 이 호선의 외로운 벤처 사업가 노마진입니다.
오.
오늘 여러분 앞에 갖고 나온 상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접착제 되겠습니다.
오.
이게 접착력이 얼마나 우수하냐? 십 년 전에 이혼했던 부부도 요거 하나를 붙였다는 겁니다. 자, 그럼 기존의 접착제랑 뭐가 다르냐? 기존의 접착제 접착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 거 놀라실 거예요. 개미 오줌만큼 한 방울 톡 떨어뜨려갖고 이렇게 붙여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될까요?
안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순간 붙었다 바로 떨어진다. 그래서 순간 접착제라는 거예요.
자, 이게 노마진이고 선배님 그것도 있잖아요.
네.
동혁이 형.
그래, 세상 그 누구보다 샤우팅을 사랑하는 쿨한 형. 내가 누구? 동혁이 형이야. 야, 요즘 짜증나서 뉴스를 못 보겠어. 우리가 할 말을 하고 살자 이거야. 요즘 뭐 나라의 일꾼을 뽑는 국회의원 선거 아니야. 그래, 국회의원들한테 형이 따끔하게 한마디 할게. 꼭 이때만 되면 재래시장 가고 평소에 가지도 않는데 서민경제 위하는 척 사진 찍고 시키지도 못할 선심성 공약 남발하고.
어, 선배님, 선배님. 야, 아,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어, 이거 말을 못하게. 야, 우리끼리 이런 말도 못해? 뭐야 지금. 야, 서울에 봄이 왔어. 벚꽃놀이 안 가. 나 혼자 간다.
선배님 들어가십시오. 어때? 말가라 두 분 왔다 가니까 벌써 정신없지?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확실히 대관하지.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아유, 오랜만이야. 야, 니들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다. 근데 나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난 잘 모르지. 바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나라 이 시대 개그의 사서삼경, 개그에 살아있는 제갈공명, 개그의 바웬사, 개그의 공자, 개그의 맹자, 개그의 장자, 개그의 묵자, 개그의 권자, 개그의 스피노자, 개그의 베이컨, 개그의 칸트, 개그의 아우구스투스 아우렐리우스, 개그의 데카르트, 개그의 니체, 개그의 쇼펜하우어, 알렉산드리아, 개그의 마드리드, 개그의 메카, 개그의 모헨조다로, 개그의 히라파, 개그의 듀이, 개그의 오웬, 개그의 생시몽, 개그의 플라톤, 개그의 소크라테스, 개그의 마호메냐, 개그의 베토벤, 뭐든지 되는 구 유명한 엄영수라는 사람이야.
와, 와, 와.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 후배들 항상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근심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신경을 써주시고 배려해주시고 두루두루 보살펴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찾아와주시고 꽃다발도 앵겨주시고 여러분께서 축의금도 주시고 성금도 보내주시고 후원금도 주시고 물품도 지원해주시고 두루두루 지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길 성원해주시길 바라면서, 예, 그럼 야, 나한테는 뭐 지원해주는 거 없니? 야, 쿠폰이라든가 무슨 뭐 이런 거 있잖아. 상품권 같은 거 없어? 없으면 우편으로 보내. 어, 나중에 보내는 걸로 알고 갈게. 어, 부탁한다.